이 웬일이야, 웬일이야. 여기 연트럴 파크입니다. 연트럴 파크. 간다 매진녀. 야, 내가 여기까지 나올 줄은 몰랐다. 아, 어떡해. 잘 나갔어도 내가 여기까지 안 와. 내가 유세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아, 간다 매진녀 뽑아주세요. 구독 좀 해주세요. 이렇게 좀 외치고자 요거 명함이랑 또 함께 구독해주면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요거까지. 아, 근데 좀 떨린다. 어떻게 그냥 카메라 앞에서 그냥 말로 떠드는 게 낫지. 그냥 직접 만나기가 너무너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유세하러 구독해달라고 좀 외쳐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혼자 못 가요. 자, 저의 도우미들과 함께 떠나보도록 할게요. 야, 유튜브 검색, 팔로우? 검색 간다 매진녀가 간다. 검색, 오케이, 그럼 선물. Bye. Thank you. 네 개 했어요, 네 개. 나 너무 떨렸어. 이 영어가 안 되잖아. 예. 엄마도 여자다. 아, 그렇구나. 엄마도 여자다. 매우 좋아하네. 유튜브에 매진녀, 팟캐스트에도 매진녀 두 분.
네.
우연히 또 제가 또 요거 이렇게 명함 돌리다가 만났거든요. 본인 또 자랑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꿈 있는 여자를 공감해주는 새콤달콤한 오감방송.
존재로 공감받고 싶은 엄마이자 여자인 우리.
행복한 삶을 위해 꿈을 응원하는
행복한 코나와 엄마도 여자다.
친절한 루샤의 엄마도 여자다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친절한 루샤.
행복한 코나입니다.
네, 그 유튜버 간다 매진녀 응원 드리고요.
네.
팟캐스트 엄마도 여자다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파이팅!
저 화이팅 한 번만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둘, 셋, 파이팅!
이름이 음주가무예요? 네. 알겠습니다. 꼭 들어갈게요. 맞아, 맛구독.
아, 마크독이요?
네.
어떻게 하면 되죠?
매진녀가 간대. 네네. 지금 눌러주. 그리고 우리 뭐 어떤 거 하세요? 응?
저희는 음주 가무라고.
이름이 음주가무예요?
예.
알겠습니다. 꼭 들어갈게요. 나도 맛구독.
아, 마크독이요?
네.
어떻게 하면 되죠?
간다 매진녀? 네네.
네.
저 쇼호스트인데 몰라보시겠죠?
쇼호스트.
다들 그러더라. 다들 그러더라.
시조새.
해봐.
우리 어머님의 팬이십니다.
시조새 나이가 좀 있잖아.
네, 우리 또 아름다우시니까 또 같이 잘 될 겁니다. 저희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같이 파이팅 한번 하시죠.
네, 아우, 고마워요.
진짜 파이팅하고 딱 간다!
그래. 매진녀!
매진녀! 더 이상 재고가 없어요.
저희도 꼭 구독할게요.
매진됐어요. 파이팅합니다.
구독할게요.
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야.
화이팅!
매진하세요! <laughs> 이래 매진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웃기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마스크 벗으세요.
아.
와, 음주가무. 재밌다. 야, 역시 저래야 돼. 나도 좋은 끼는 없나 봐. 짱이다. 하나만 드릴게요. 유튜브 혹시 보시게 되면 한번 들어와 주세요.
서울을 재도약시킬 것입니다.
여러분,
서울을 재도약시킬 것입니다.
너무 힘드네요. 이게, 아, 너무 힘들어. 이게 진짜 이게, 야, 이게 어쩌면은 이건 살았는데 이게 안 되지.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를 됐다고 딱 하니까 마음에 상처를 입어가지고 용기가 안 나네. 어떡해. 여기 남자 네 사람 나랑 키 똑같았던 이렇게. 네, 아우, 고마워요.
아, 진짜 파이팅하고 딱 진행 되게 잘하시네.
그래.
간다!
매진녀!
매진이야!
음주가무. 아우, 아주 끼가 넘쳐, 끼가 넘쳐. 나는 어린 친구들인가 했는데 그래도 술에 관한 또 유튜브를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끼가 철철 넘쳐가지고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지방 뭐 선거하시는 분들도 힘들겠지만 저도 힘들었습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죠. 다시 또 올게요. 그때는 오늘 한번 했으니까 정신 무장을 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신다면 이 한 번 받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죠.
매진녀 파이팅!